거제도에 있는 병원을 두고 굳이 통영까지 온 이유가 궁금한데요. 소희 씨는 해녀가 된 뒤 이 병원을 정기적으로 방문한다고 합니다.
처음이요, 엄마는. 아, 여기 고압산소치료실이라고 있는데 어, 저희 그 지자체에서 월 사 회 무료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기적으로 오는 편이에요.
또 어머니랑 같이 오셨어요?
네, 저희 어머니가 이번에 좀 당뇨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걱정되기도 하고 같이 한번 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왔어요.
잠수병은 해녀들의 직업병입니다. 두통에 시달리면서도 당뇨를 앓는 어머니가 늘 걱정이라는 소희 씨. 오늘 마음 먹고 모녀가 함께 정밀 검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부쩍 나이가 든 어머니 모습에 소희 씨는 속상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폐활량 높은 거라.
해녀네.
응.
엄마 폐활량 왜 이렇게 안 좋아? 나이 드신 게 보이니까 좀 왜소해지고 예전에 진짜 예뻤거든요, 얼굴이. 언니 아니냐면서 그 정도로 엄청 예쁘셨는데 연세 드시니까 좀 어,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고압산소 치료를 함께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안에 들어가시면 수액 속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 치료입니다 하는데 수액이 좀 남았으면 위로 올려가지고 수액을 조금 틀어주세요.
네.
두 분 가족이세요?
엄마랑 딸. <laughs> 진짜요?
어떻게 혈관도 똑같이 생겼지?
뭐가요?
혈관 똑같이 생겼대.
어.
우와.
혈관이 네, 소희님이 이쪽에 혈관이
어, 그래요?
네, 맞아요.
없으시더라고. 근데 이쪽에 있어. 근데 엄마도 보면 이쪽에, 이쪽에
네.
어, 어머, 진짜?
똑같이 있어.
대박, 신기하다. 나 그쪽에 혈관이 없어.
근데 엄마도 그쪽에 없으시네요.
왜 없어? 기형 아닌가, 이거?
네?
귀여워.
<laughs> 일어나실게요.
감사합니다.
혈관만 닮은 게 아닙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용기도 어머니에게 물려받았죠. 잠수병을 치료하기 위해 소희 씨는 주기적으로 고압산소 치료실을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려운 건 없으실까요?
네. 이걸로 할 줄 알지?
해녀로 일하는 딸 덕분에 어머니도 고압산소 치료를 함께 받아보게 됐다네요. 체임버라는 밀폐된 공간에서 고압산소를 주입받는데요. 인위적으로 대기압보다 높은 기압 환경을 만든 다음 백 퍼센트의 산소를 흡입해 체내에 축적된 질소를 배출시키는 겁니다.
소희 씨가 일하는 거제도에는 고압산소 치료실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통영에 있는 병원까지 먼 걸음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몇 분?
지금 거의 한 사십 분 안 되겠어요.
사십 분? 아. <laughs> 아, 어떡해, 아까워서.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것도 산소도 중독돼요, 혹시?
어, 네, 그런 분이 간혹 있으세요.
나 약간 중독된 것 같아. <laughs> 하고 나면 확실히 좋아지는데.
그렇죠.
네. 상쾌해요. 그냥 정신이 맑아지고.
편하게 보인다.
나는, 아, 나는 이거 꼭 필요해. 주기적으로 진짜 해야 될 것 같아. 자주 오려고 하는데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얘기해야겠다, 시청 가가지고. 신바시 거제도에 한 개 만들어달라! 이렇게.
건강검진 결과도 궁금한데요.
괜찮대요. 건강하대요, 너무.
당화혈색소 육.
둘 다 너무 건강하대요. 저는 말할 필요도 없고 건강하고. <laughs> 엄마도 뭐 보시더니 다 건강하다고. 갑시다.
Let's go.
Let's go.
결과가 좋다니 소희 씨도 이제야 한시름 놓습니다. 이제 해녀의 일상으로 돌아와야 할 시간. 소희 씨의 잠수복을 선배님이 살펴주고 계신데요.
와, 감사합니다. 겨드랑이가 그렇게
해녀 경력 오십 년 차답게 잠수복 손질도 남다릅니다.
새 옷에 이리 골드를 바르면 여기 약해갖고 이리 내려가는 이리 뒷모습을 하면 여기에 찢어지거든. 그러게 그 구멍 안 나라고 골드 바르면 그대로 가만히 있거든.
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잠수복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어르신만의 비법. 오랜 세월에서 우러나온 선배의 노하우가 이렇게 후배에게로 이어지는 거겠죠? 요즘 해녀들에게도 빠질 수 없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얼굴 탈까봐 좀 꼼꼼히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선크림도 어, 바다 생태, 생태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성분이 있거든요. 그 성분을 뺀 거를 골라서 저희는 발라요.
서로 도와가면서 꼼꼼하게 준비를 마치면 이제 바다로 출근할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바다가 해녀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르신이 바다에 뛰어들면 후배 해녀들이 그 뒤를 따릅니다. 더 깊은 바다를 향해 거침없이 잠수하는 소희 씨. 요즘 시야가 흐릴 때가 많아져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물고기 떼를 만나도 반가움보다는 근심이 더 크다고 합니다. 달라진 바다 환경 때문인데요.
물고기 보셨나요? 와, 근데 옛날에는 회색 물고기 같은 거 회, 회로 먹는 그런 물고기가 많았는데 지금 날씨도 뜨거워지고 수온도 높아지면서 열대어 같이 막 색깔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이 많이 유입됐어요. 아휴, 보기에는 예쁜데 참 나중에는 진짜 어, 따뜻한 나라처럼 막 열, 열대어들 막 있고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불과 몇 년 사이 바닷물이 따뜻해지면서 해조류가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녀들은 잠수병의 위험을 안고도 점점 더 수심이 깊은 곳까지 들어가야 한다고 하는데요.
진짜 너무 많이 느끼거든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랑 가면 갈수록 악화되는 게 제 눈으로 보이거든요. 체감이 되거든요. 수온이 올라가면서 해초가 거의 다 녹았어요. 예전에 미역이랑 톳도 저희 바다가 정말 유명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아예 없어요. 백화현상으로 지금은 해초들이 크지를 못해요. 녹아버려요. 크다가.
이천십구 년 소희 씨가 바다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 돌미역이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바로 이 해조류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일등 공신이었죠. 그런데 수온이 올라가고 해조류가 자랄 수 없게 되면서 바다가 급속도로 황폐해졌고 수산물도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해초들을 먹는 해산물들, 걔네들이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먹을 게 없어서 죽어버리고.
설상가상 어패류의 천적인 불가사리가 출몰해 해녀들의 근심이 깊어졌다고 하는데요. 일일이 손으로 잡아야 해서 더 골치라고 합니다.
수온이 오르다 보니까 점점 밑으로, 수심 깊은 곳으로 들어가 버리고.
어쩔 수 없이 소희 씨도 점점 수심이 깊은 곳으로 잠수해야 하는 상황. 안 그래도 힘든 물질이 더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수심 십육 미터까지 내려가야만 예전처럼 씨알이 굵은 해삼이나 전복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수심이 깊어질수록 숨쉬는 공기의 압력이 증가해 잠수병의 위험도 그만큼 더 커진다는 겁니다.
작업 일수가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한 달에 이십오 일 정도 일하고 그랬거든요. 거의 가득 풀로 일한 적이 많은데 가면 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장마도 길어지고 태풍 오고, 아, 진짜 처음 시작했을 때가 봄이었어요, 진짜 저한테는.
해녀들의 작업을 위협하는 문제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날이 안 좋아 시야가 흐린 날에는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함부로 버린 그물이나 어업 장비 때문에 바다 생명체는 물론 물질하던 해녀들이 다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시야가 안 좋을 때 물속에 저런 줄 같은 거, 폐통발, 폐그물 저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 보고 해야 돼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바다. 이제 소희 씨에게 바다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삶의 터전입니다. 바다 환경을 지키고 해녀라는 직업의 명맥을 이어가는 것이 소희 씨의 새로운 꿈이라고 합니다.
돌틈에 있다. 아, 대박! 살아있죠. 대박. 돌문어.
이번엔 아귀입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날렵한 솜씨로 낚아채는데요.
아, 대박. 아, 대박. 진짜. 크죠? 아, 아, 대박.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아, 오늘 해삼은 망한 것 같은데 악으로 한 건 했습니다. 오예. 아, 대박.
가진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바다. 해녀가 된 뒤 소희 씨는 바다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됐다고 합니다. 물질은 고되고 힘들지만 거친 바다를 누비며 해녀라는 자부심, 그리고 느리지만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법도 배웠죠.